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당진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당진시 한건수 주택팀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전해드릴 소식 어떤 내용인가요?
저희 당진시가 다음 달 4일까지 공동주택 노후 공용시설 개선 및 보수비를 지원하는 2020년 공동주택 관리지원사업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오늘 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먼저 이 공동주택 관리 지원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 자세히 소개 좀 해주시죠.
이 사업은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해서 단지 내 보도블록 교체나 옥상 방수 등 공용시설물에 대한 설치 보수비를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시는 작년까지 314개 단지에 32억 8천여만 원을 지원한 바 있는데요. 올해도 5억 원의 예산을 확보해서 약 60개 단지를 지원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신청 대상이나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신청 대상은 사용 승인 후 10년이 경과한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주택이고요. 입주자 대표회의 의결을 거쳐서 관리주체가 지원 신청하면 됩니다. 입주자 대표회의가 구성되지 않은 공동주택의 경우 입주자 대표 선정 후에 입주자 50% 이상의 동의서를 첨부해서 시청 건축과에 신청하면 되고요. 지원 신청서 등 신청 서류는 시 홈페이지 공고란에서 다운로드 받으시거나 시청 건축과에 직접 내방하셔서 받으실 수도 있고요. 지원 대상지 단지 선정은 공동주택 지원심사위원회 의결을 거쳐서 최종 결정하게 됩니다. 아울러서 사용승인 후 30년이 경과한 소규모 노후 연립주택의 경우 입주자 대표나 관리단이 없어서 관리에 어려움이 있는데요. 저희 시가 단지를 개별 방문해서 사업을 안내하고 신청서류 작성을 도울 예정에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런 사업을 통해서 어떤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비용적인 문제나 입주민 모두 의견을 모으기 어려워서 보수가 어려웠던 공동주택의 노후된 공용시설을 행정적 지원을 계기로 해서 개선해서 공동주택 주거환경이 전체적으로 공동주택 주거환경을 전체적으로 개선하고요. 안전사고 예방에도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공동주택은 단독주택과 다르게 여러 세대가 함께 거주하는 주거 형태인데요. 편리한 만큼이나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 그다음에 공동주택 단지 전체가 우리 집이라는 관심을 모두가 갖는다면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가진 공동주택 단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더불어서 저희 당진시도 쾌적하고 살기 좋은 주거 환경을 만드는데 행정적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자, 오늘은 당진시 공동주택 관리 지원 사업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당진시 한건수 주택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